겁니다.
음, 꼼수가 있어요, 약간 얘는.
왜냐면
그 꼼수는 뭔지 알 겁니다.
난 몰라.
어쩌라. 까깍. 히어덜. 순식간에 초미터 채웠죠, 이게. 이게 커피 덕분입니다. 근데 말 상관없어요. 엄마! 엄마를 좋아하는 배피군요.
이제 엄마는 만나볼 수 없게 되겠지.
잠깐만. 왜?
얘 꼼수야?
아니?
어떤 페이지에 꼼수가 있는데?
마지막. 막패. 패링 해줄게요. 아, 아, 패링 했어야 되는데. 했어야 되는데 못했네요. 오히려 좋아. 오케이. 슈퍼미터 채워야 돼요, 일단.
이게 요청온다.
자, 이제 꼼수. 네. 울지 마요, 아가.
무게 꼼수인데. 노차가
이제 죽어요? 끝?
뭐가 꼼수였는데?
무적 쓰고 들어가는 거. 아. 끝!